미화를 하고 뭐 포장을 해도 이거 노래 실력이 지금 진짜 형편없대. 못 들을 정도래. 훌륭하진 않았지만 <laughs> 그러니까 이제 달을 향해서 불렀었는데, 하지만 지금은 이제 한 사람을 위해서 그녀는 노래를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그 거짓말쟁이 꿀벌공주의 후속작이라고 합니다. 한번 보자고요. 자, 가보자.
これはここではないどこか、今ではないいつかの物語。
오호.
石造りの城壁に囲まれた町で人々が暮らし、森や山には魔物たちが住んでいる。
그런 이야기라고 합니다.
そんな少し不思議な世界でのお話です。
이것은 여기 아닌 어딘가, 이제 지금은 아닌 언젠가의 이야기. 석조성벽에 둘러싸인 마을에 사람들이 살고 숲과 산에는 마물들이 살고 있는 세계. 그런 조금 신기한 세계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해석이 좀 그렇다. 이제 영문으로 했을 때 제 스타일대로 해석을 해서 했는데 좀 말투가 <laughs> 저랑 안 맞네요.
人間たちの国から少し離れた山の上に、王様ドラゴンが治める小さな魔物の国がありました。
이 괴물들이 사는 마을이 있었다고 해요? 판타지풍인가 봐, 나.
魔物ばかりが住んでいるはずのその国には、なぜか一人だけ人間の女の子が暮らしていました。
아유, 여러분들이 좋아하겠네. 이제 괴물들만 살아야 하는 그 마을에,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다고 해요.
女の子の名前はユウ。
졸라 개구장이 같이 생겼다.
ユウはある理由から立派な勇者になることに憧れていて、毎日修行をしています。
여자라고 해요. 이제 좀 새로운 걸로 포인트 개편했어요. 저 있어요, 지금. 새로운 걸 써봐요. 가녀린 빨간 망토라든가. 아, 감수성이 적게 방해하지 마요. 뒤질래요.
여자의 이름은 유라고 하고요. 여자인데 용사, 걸 크러쉬 느낌으로 수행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좀 많이 개구장이 같이 생겼어.
王様ドラゴンはユウの育ての親です。赤ん坊の頃に両親と死に別れたユウを引 き取って育ててきました。
그 책 읽는데 누가 빵구를 끼나. 왕드래곤. 자, 이 마을을 뭐 다스리는 이제 용이 있었다고 했죠. 그의 양아버지라고 해요. 갓난은 애기 시절부터 맡아서 키운다고. 좀 그 복잡한 사정이 있나봐.
王様ドラゴンの願いはユウを立派に育て上げること。だからユウが憧れる立派な勇者になれるように、一緒にユウの修行のお手伝いをしています。
이제 그 할아버지가 이제 그 딸내미 손녀 소원을 이뤄주고 싶어가지고 이제 용사가 되는 길을 위해 수행에 돕고 있었다고 해요. <laughs> 아니 근데 그 가족관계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그 뭐 맞죠? 뭐 벌써부터 그 불평불만이에요.
ユウ、今日は山のふもとまで一人で冒険をしてみようか。一人で？いいの？ユウは目を輝かせます。
오늘은 우리 손녀 혼자서 모험해볼까? 혼자서 하면서 이제 그 손녀가 신이 났다고 해요. 근데 이런 시대의 배경이면 그 여자들이 뭔 칼을 집냐 미쳤냐 하면서 이제 꿈을 못 이루지 못하지 않나. 좀 왕이라서 약간 개방적으로 그 하시나 봐요. 좋은 환경에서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그치. 제가 그 말하고 싶었었는데.
うん。ただしふもとまでだよ。そして、教えたことをきちんと守るんだ。わかった。行ってくるね。
대신에 자, 기습까지 가야 해. 그리고 가르쳐준 거대로 이제 약속을 지키면서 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었어요. 하면서 이제 모험을 떠나봅니다.
そう言うと、王様ドラゴンがあっという暇もなく、ユウはもう、ふもとへ向かって駆け出していってしまいました。
신나서 가버렸네 벌써.
やれやれ。元気なのはいいことだけど、もう少し落ち着きが欲しいところだな。
이거 근데 보내도 괜찮나? 아니, 막 괴물들 사는 나라라면서 그러다가 큰일 나면 어떡해.
そんなことを考えながら、王様ドラゴンはユウの姿が小さくなっていくのを見届けます。
그렇게 좀 생각하고 이 할아버지는 그 손녀의 모습이 작아지는 것을 지켜봤다고 해요. 이 표현이 딱 그 동화 감수성으로 돼 있네요.
さてと、
자, 그럼
ユウの姿が見えなくなったのを確認した王様ドラゴンは、近くの林の中へガサリゴソリと姿を隠します。
그 주워온 자식이라서 그런가 봐. 원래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계속 걱정하면서 이제 애기들, 얼라들은 뭘 할지 시한폭탄이거든요. 갑자기 뭐 했다가 뭐 젓가락을 콘센트에 꼽는다던가 그런 이제 시한폭탄, 눈을 떼면 안 되는데,
一人で冒険させるのは心配だ。
좀 그렇네요.
こっそり見守ってあげなければ。
자, 혼자 뭐하게 놔두니,
などと独り言を言いながら、こそこそとユウの後を追いかけ始めたのでした。
약간 걱정되는 마음으로 할아버지는 그래도 조심히 뒤를 따라갔다고 해요. 그렇지, 따라가지. 제가 아까도 말했죠. 에이, 그럴 수가 없어. 이 앞으로 쭉 가면 기슭에 도착할 거야. 네. 괴물이 있으니까 조심해. 예. 아, 근데 너무, 응? 첫 번째 전투는 거야. 지금부터 전투 2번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세긴 세다. 안 죽네요. 툭. 오케이. 아, 왜 그 모험하고 싶다고, 그 기사가 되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게 그 고생하냐. 아우, 벌써부터 좀 싫어진다. 자, 바위길을 막고 있어. 이래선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 어떡하지? 가능? 아, 할아버지한테 도와줬네. 아, 감사합니다.
도착? 잠깐만. 저한테는 방어는 없습니다. 무조건 공격이야. 한 턴 더 버티겠지? 그리고 저게 뭔지 좀 쳐봐야겠다. 계속 뜨거든요? 뭐 별거 없네. 이거 포션 괜찮나? 저 이거 한번 얘네 둘 개구리 두 마리 만날 때마다 포션 무조건 하나 쓰는데? 우선 나무 짝대기로 그 개구리 좀 혼내줘야겠다. 어그로 끌고 혓바닥으로. 좀 밉네요. 피 채우고. 왜요? 왜? 아니 바보요. 피 채우잖아. 얄밉게. 에휴. 이기불기 약점이 질렀다. 아니 뭐 치지도 않았는데? 아, 할아버지가 도와주신 건가? 가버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큰일났다. 이거 포션 안 빨아도 돼. 오케이. 이러면 버텨도 되겠다. 안 빨아도 될 듯? 툭. 한 번만 더. 아이, 진짜 왜 이렇게 구질구질해. 오, 아, 미스도 있어? 에이, 아유씨. 아니, 멍하겠다고 깝사는 게 힘드네요. 아이, 가버려서 힘들어. 오케이, 드디어 레벨업 했습니다. 에이, 좀 세졌나? 산기슭이 좀 너무 먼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준비를 많이 하셨네. 왔다.
お父さん。
에?
王様ドラゴンを見つけたユウは嬉しそうに駆け寄ります。
どう？ここまで一人で来られたんだよ。すごい？
아유, 할아버지 하면서 이제 드래곤을 발견한 유는 기쁜 마음으로 달려갑니다. 네, 나 혼자서 여기까지 왔어요. 대단하죠? 하면서 어필을 하네요. 근데 할아버지라 하지 않았음? 아, 우선 그런갑다 할게요. 할아버지라 하지 않았나? 아, 우선 신났네.
ああ、よくやったな、ユウ。すごいぞ。ユウは得意になって、へへへと満面の笑みを作ります。
아, 그죠. 우유가 낫겠다. 그래요.
さあ、住処に帰ろうか。ユウ、背中に乗りなさい。はーい。
그래도 할아버지가 준비를 잘해주고 해서 그 손녀 잘 그 준비되고 크게 놀아주네요. 우리 손녀가 신났어. 자, 이제 집에 용까지 타면서 이제 집에 간다고 합니다.
ユウは王様ドラゴンの背中に飛び乗ります。ほら、優しく乗りなさい。えへへ、ごめんなさい。ユウはニコニコと悪びれない様子です。
<clears throat> 우유는 할아버지 등에 올라탑니다. 아, 그 할아버지인데, 허리 아프시대. 살살 타거라 하면서 이제 우리 우유는 신났어. 저 모험에서. 유는 싱글벙글 주눅들지 않은 모양입니다.
王様ドラゴンは大きな翼を羽ばたかせ、力強く空へ飛び立ちます。
응?
わーい、私、お父さんと空を飛ぶの好きなんだ。
잠깐만요. 여기 질문. <laughs> 아까 처음에 약간 할아버지라 하지 않았어요? 손녀딸이라고 했잖아. 아빠야? 아빠인 거임. 대체 뭐임? 그 자막대로 읽어야 하나 아니면 그 센스 있게 유도리 있게 그 손녀라고 해야 하는지 애매하네요. 아니, 아까 처음 배경 때 그랬잖아요. 그 부모님 싹 사망하고 이제 드래곤이 쭈어다 키웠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일본어 나리션 아빠라고 한다고? 오케이, 그러면 아빠라고 하겠습니다. 아빠는 커다란 날개를 펄럭이면서 힘차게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난 아빠랑 같이 하늘 나는 게 정말 좋아 하면서.
お父さんもユウを背中に乗せて飛ぶのが大好きだよ。そしてあっという間に山の住処にたどり着いたのでした。
아빠도 우리 딸내미 등에 태우고 나는 게 제일 좋아. 그렇게 말을 나누는 사이에 벌써 산에 거처까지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하루의 끝. 아, 모임. 우유씨 어서 오십시오. 오늘 수행은 괜찮았나요? 병상가 보네. 근데 성왕이라고 해서 좀 기대했는데 깃발도 싹 찢어져 있네요. 살짝 실망스럽습니다. 오호, 이건 또 뭐야? 미도리. 우유 어서오세요. 세상은 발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일도 즐겁게 모험하도록 합시다. 좀 추울 것 같은데? 이건 또 뭐야? 개미핥기다. 맞지? 수행은 어땠나? 어제 우유보다 강해졌나? 약간 공주님이네. 어서 오십시오. 폐하께서 너무 수고 끼치지 않게. 모임. 이게 아니야? 아, 더 가는 거군요. 약간 동화풍으로. 이게 침대구나. 에이, 근데 제 미니들 자라고 해도 죽어도 안 자거든요. 절대 안 듣지. 우선 진행을 위해서 자겠습니다. 이제 슬슬 잘까? 아, 자자. 그래야지 아빠도 볼일 밤에서 볼일 보고 그러지.
一日の終わり。ユウと王様ドラゴンは住処の奥の寝床で一緒に寝ます。ユウは王様ドラゴンの大きな体にもたれかかって、お休みの準備は万端です。
자, 오늘 하루를 죄송합니다.
王様ドラゴンは尻尾と腕でユウを優しく包み込みます。
<laughs> 아니, 그 나레이션 아가씨가 말을 막 끊어가지고 <laughs> 해설 다 했나, 나레이션 이제 그 다 했나 했는데 제가 눈치 없게 또 했네. 자, 오늘 하루가 끝났다고. 하루의 끝. 우유와 그 아빠는 이제 성 안쪽 침실에서 잠자리 함께 들었다고 합니다. 이제 또 아빠 바락인가봐요. 네, 이제 이 커다란 몸에 기대서 잘 준비를 끝냈고, 아빠는 이제 꼬리로 이제 팔베개 해주듯이 그렇게 해줬다고 합니다. 그냥 꼭 안아줬네.
ねえ、お父さん。なんだい？寝る前にパパのお話聞かせて。ユウは毎晩寝る前のお話を王様ドラゴンにおねだりします。
우유는 매일 밤 이제 옛날 아빠의 과거를 들려달라고 합니다. 이거 얼랄 땐 저는 동화책 읽어달라고 했었는데.
<laughs> わかったわかった。どこからにしようか。と、王様ドラゴンが考え始めると、最初からと、ユウがリクエスト。
이제 우리 그 뭐야 손녀, 아, 딸내미가 또 이제 부탁해서 이야기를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바로 그냥, 어? 처음부터 다시, 이제 예전에 어렸을 때 여러분들도 동화책 봤을 때 보면은 막 되게 좋았던 거 막 다시 읽어주고 또 읽어주라 하면서 또 부모님이 싹 읽어주고 했죠. 약간 그런 느낌인가 봐요.
よし、そうしようか。少しの間を置いて、王様ドラゴンは静かに語り始めました。ユウのパパはね、とても立派な勇者だったんだよ。
20년 지금 감수성에 젖는데 자꾸 성희롱 뒤집니다. 아, 그래 그러자. 자, 하고 이제 아빠는 조용히 말을 이제 이야기를 시작했다고 해요. 우유의 아빠는 말이지 아주 훌륭한 용사였단다.
아, 좀 어질어질한데요? 관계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처음에는 할아버지였다가 이제 아빠였다가 사람이었어? 그런 거예요?
その昔、世界は恐ろしい力を持つ魔王によって支配されようとしていた。魔王はたくさんの魔物を従え、人間たちの国に攻め込んできた。
옛날 옛적 세계는 무서운 이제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마왕의 지배에 이제 놓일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마왕은 수많은 이제 괴물들까지 데리고 있어서 이제 인간들의 사람이 사는 나라에 쳐들어왔다고 해요. 네.
人間たちも抵抗したが、魔物には勝てなかった。人間たちはみんな、もうダメだと思った。希望はない。滅びるしかないと。そんな時、ある町で一人の青年が立ち上がった。
이제 그 마을 주민들도 이제 저항을 했지만 이제 그 피지컬 괴물이랑 사람의 싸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길 수가 졌다고 생각했을 때 이제 한 청년이 일어서서 라고 합니다. 뭘 하지 마요.
さて、今日はここまでにしよう。そろそろ寝なさい、ユウ。王様ドラゴンが視線を落とすと、ユウはもう今にも眠りそうなくらい、うとうととまどろんでいました。
아니, 감수성에 지금 젖는 그 동화책 읽는 시간에 왜 자꾸 그 성희롱 하나. 진짜 뭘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내가 뭐 성추행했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이제 그만 자자 우유야 하고 이제 딸내미를 보니까 우유는 이미 벌써 자고 있었다고 해요. 아, 졸고 있었다고 하네요. 이야기 좀 짧았는데 많이 피곤했나봐. 아까 그 모험하고 해서.
お父さん、私ね。
아, 뭐야, 벌써 끝났어? 아니, 아까 뭐 이렇게 텀 주고 읽어서 또 나올 줄 아는데.
私、お父さんも好きだけど、パパのことも大好き。それでね、私、パパみたいな立派な勇者になるんだ。にゃんにゃ。
아빠를 너무 사랑하지만 그 나이 먹으면 시점이 달라진단다, 우유야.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이제 훌륭한 용사가 되고 싶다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네요. 잠꼬대하면서.
<laughs> 眠ったか。おやすみ、ユウ。
잘 적어라, 우유. 아, 그 용사로 굳이 키울 필요가 있나. 어허, 아, 내 피셜이죠? 아, 근데 그럴싸하긴 해. 근데 그게 스포가 될 수도 있지만, 아, 모르겠다. 우선 뇌피셜 하세요. 좀 그럴싸한 건 괜찮네. 전 뇌피셜로 해도 스포돼도 상관이 없어서. 어차피 스포돼도 뭐 지장은 없거든요, 게임하는데. 스토리 보는데도.
勇者よ。お前の娘は元気に育っているぞ。
10태가 너 <laughs> 아, 개구리님 해봤죠, 이거? 아, 용사야. 네 딸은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